빠바바바바바박. 돌리고 돌리고. 나 피, 피, 피.
일 번, 일 번.
아이고.
이 번, 삼 번.
아이고.
삼 번 밖에 있고.
잠깐만, 행정화 하나 먹어놔야겠다, 이거. 행정화 어디있지?
어, 애들 들어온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돌자, 돌자를 안 썼는데 일부러 아파서.
도망가!
뭐야, 도망갔어?
일단 뒤로 빠졌어요. 애들 너무 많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우리 마족이 다 빠졌어요, 지금.
음, 마족이 다 빠졌어.
공속이 빨라서 좀 부드럽게 스킬을 쓸 수 있죠. 우리 누구누구 죽었어요? 세 명?
두 명.
네네.
고결이랑 나랑
음, 내려가자.
<laughs> 고고고고 했는데 다 뒤로 도망갔네.
보고 했는데 약간 검성들 몸 존나 사리던데, 우리 편 검성님들. <laughs> 나랑 같이 들어가서 광역 쳐야지. 뒤에 있어. 우리 셋이 같이 쳐야 돼. 그래야지 효과가 있어요.
이 급 떨어졌다.
자, 다음부터는 검성님들 고고 치면 저랑 바로 제 뒤로 바로 오셔야 돼요.
예.
어, 세 명이서 빠빠빵 쳐야 돼.
지금 위에서 지켜보고 있어요. 그 바닥 떨어진 곳에 교전하고 있어요.
네.
이제 막 떨어지네, 사람들.
가는 중, 가는 중.
와, 개 많다.
다 죽으려나 그러면 우리 편?
여기
네, 죽을 것 같아요. 엄청 많이 떨어졌어.
신속.
아, 그러니까 좀 전에 차단도 안 받았었구나 우리.
오케이.
네네. 바로 죽어버려서.
죽고 시작.
아, 나중에 콜. 견우가 계속 나만 친다.
오케이. 견우, 견우 보는 중.
가는 중.
어, 이거, 어, 이길 수 있어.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이길 수 있어.
삼 번. 그 다음에, 은사, 은사, 공성. 은사 컷.
잡았어요.
그 다음에 발리 발랄. 발리 발랄 두드리 패는 중. 오케이.
가는 중. 다 왔어, 다 왔어.
오.
앞에, 앞에, 미니.
아래 다 잡았어요?
이거 타, 이거 타.
미니, 미니 패요, 미니. 뒤에서 삐소리 나는 중, 미니.
<laughs> 없어요 이제?
오케이.
네네.
다 죽었어요, 다
아,
다 잡았어요.
네, 끝.
뭐야, 브리핑만 보면 우리끼리 네 명이서 죽인 줄 알았는데 씨.
아, 아.
<laughs> 다른 분들.
<laughs> 마족 존나 많네.
<laughs>
<laughs> 어, 나 네 명이서 죽인 줄 알았네 브리핑.
<laughs> 와, 뭐 아주 개 많은데?
어씨, 멋있다 이러고 있었는데 어, 마족 존나 많았네.
아, 뭐야 이거.
아, 떨어졌다.
우리 지금 반대편 가자, 반대편.
네.
귓속말 뭐야, 카이시넬 핵 영상 터졌어요. 사람들이 핵으로 의심하고 있는데 핵 여기 서버도 있어요. 내작한 서버에도. 볼빨, 볼빨님 그 서버만 있는 게 아니고. 다 보였죠? 아, 아직 못 올라왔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꼬다기가 저 엘리베이터에 좀 약하더라.
음, 예, 일로 오세요.
No no.
성격이 급해가지고.
끈기의 숲, 인내의 숲.
장검은 늘무 들어야죠. 스턴 편하게 들려면.
메이플?
네.
우리 풍 있잖아, 그리고 풍도. 맞죠?
네네, 있어요.
전 면제 방금 썼어요.
네.
아, 바닥에서 쓴 거야?
아니, 아니. 여기, 여기.
분파, 분파 샀어요.
아까 탱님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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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때 그때 면제 썼어.
네. 우리 지금 풍 받자.
나도.
어차피 오 분 못 쓸 것 같아.
와, 호랑이.
네.
풍 지금 받.
징, 징.
풍.
백오십 차, 채우면은 참가 가능?
유나.
오, 참가.
앞에 많아요.
네. 한 대씩 툭툭 치면서 가요. 감옥.
뭐?
쟁으로 모아야 돼요, 어포.
이거 띄울게요.
<laughs> 쟁으로 어포. <laughs> 캐, 캐완 칠급형.
살파는 아껴놔요. 좀 다골 칠 때는. 왕호랭이.
우리 풍이야.
이거 버리자, 버리자, 버리자.
예.
뒤, 뒤, 뒤.
복지.
뒤에.
어, 좀 많다.
예쁨. 어, 예쁨 어디서 봤지?
전보 받았네.
네.
오, 차갑, 전보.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수폭.
방어.
철갑파. 뭐야, 거기. 앞에, 앞에, 앞에.
<laughs>
쭉 오세요, 쭉. 여기, 여기, 사 번, 사 번. 내가 살파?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안 써야겠다. 여기 이 번.
약할 맹타.
이 번. 약한 쳐.
약간 아까 쳤어요.
네, <laughs> 그러셨어요?
샷, 샷, 샷. 오케이.
치기 전에 말해주세요.
<laughs>
마음의 준비하고 있게.
앞에 꼬, 꼬로로, 꼬로로.
어, 얘 사람이다. 꼬르륵.
어디? 약할 맹타 쳤어요. 오케이.
네.
오케이.
<laughs>
검성인데 모션이 말도 안 된다고. 아니, 그, 근데 귓속말로 하지 말아주세요. 왜냐면은, 귓속말 하면 저 혼잣말 하는 거 같잖아요. 저기, 사, 사춘 뭐야, 저분. 음, 저 귓속말을 싫어해요. 여기, 여기, 여기 유저다, 이거.
예. 뒤에 정령 있어요.
어? 네.
화살징.
아, 확인.
약화.
죽여, 죽여.
오케이.
예. 예, 이 번부터 죽일게, 이 번부터.
이번 세약. 아, 세약 없네.
일 번. 일 번 구급수.
뭐야 이거. 아, 또.
일로, 일로, 일로. 따라오나 보다. 여기, 여기 앞에. 어, 하늘에서, 하늘에서. 일 번. 제가 약한 왔어요, 이번에.
얘가 앞에
살려주죠.
누구 살려줘요?
닉이 뭐야?
아, 다솜.
다섯 명.
아, 다솜이라 살려주려, 살려주자고 한 거예요?
<laughs>
선적으로 갔나?
<laughs> 혼적으로. 그럴 수도 있어요.
야, 하!
<laughs> 이거 뭔 말인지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건데. 옛날부터 보신 분들 아니면 몰라요, 이게 뭔 말인지.
야, 이게 벌써 옛날이 됐냐?
거의 한 두 달 됐지? 그래도? 두 달 됐죠, 거의.
네.
예.
아니, 오토들 사이에 껴가지고 이거 누가 누군지 모르.
어. 잘 찾아야 돼.
이제 아픔 다 잊었죠, 이제.
하급.
우측에도 있고.
어, 이거, 이거 죽이자, 죽이자, 죽이자.
삼 급. 아,
못 올라간다. 어, 올라갔다.
아, 올라갔네. 올라갑니다, 저 바로.
네.
나왔어요.
네.
형님, 그 뒤로 뛰면서 뛰면은 잘 뛰어, 잘 올라가셔요.
어?
뒤로 딱 점프해.
우리, 우리 다코우스 한 분 생겼다. <laughs> 한 분씩 있어. <laughs> 항상.
<laughs> 이게 뒤로 이렇게.
아, 다솜님은 왜, 왜 안 오냐고요? 음, 좀 그런 일이 있었어요. 저 위로 쭉 오세요, 위로.
<clears throat> 코로나 걸렸어요?
어허이.
근데 진짜잖아, 그거는.
아.
저거 드립이면 개자식이야. <laughs> 저거 드립이면 그러니까 진심이야, 진심.
아이, 그림 아니에요. <laughs> 그 정도로 비호하진 않아.
진심이야. 저거. 내 앞쪽에.
저희 아직,
네.
마따시. 어, 마따시?
<laughs>
마타시.
밥 비벼면 맛있는데.
마타시 발목 걸렸어요.
오케이. 난 돌리고. 뒤에 뭐야?
근육.
아, 근데 딜 너무 뭐라고 하지?
어,
해약, 해약.
돌자.
잠깐만.
돌자.
숨을 안 쉬다가 숨 쉬는 느낌.
끝까지.
뭐야, 봉철님 어디 갔어요?
어.
아, 봉철님 못 올라오고 계셨구나. <laughs> 아니, 까먹고 있었어. 여기
오케이, 뒤에, 뒤에, 뒤에.
한 명 닦고.
네.
제가 호법 닦게요. 닦고.
예, 치유 방어.
발목, 발목, 아이고, 맞아, 맞아.
살려줄게, 이거 그냥.
저항.
암수?
여기서 부활. 아니, 아니야. 여기서 부활하지 마. 위에서 소부해.
하지 마.
위에서 소부해.
아, 멀리 가서 죽었는데.
또 올라가야 돼.
아, 거리.
아, 그런가? 아, 거리.
어, 위에 내려왔어요.
잠깐만, 되나 볼게요.
어?
하나.
안 되네, 안 되네.
예.
위에서 안 된다.
앞에 못 가.
오케이.
여기 휘랑.
위에 지옥의 빠염.
어이구.
휘랑, 휘랑.
내가, 내가 따로 올라갈게.
어, 체어 죽는다.
마도 땄어.
네. 나 체어 죽을 뻔했어.
<laughs> 참.
응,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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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여기서 모여, 모여서 가자, 모여서.
올라왔어요.
다 모여보세요.
홍철리.
어, 여기 서서 오른쪽, 오른쪽 점프. 오른쪽만 누르고 점프.
어, 뭐야, 이거.
어, 뒤에 많아요. 밑에 많아요.
아.
어, 이제 내가 안 되냐?
단체로 온다.
매지징, 매지징 정령. 뭐야, 왜 이렇게 많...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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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네.
매지징부터.
오케이, 매질링.
오케이.
칼날, 오케이.
해봐, 해봐, 해봐. 잠깐만, 마도성, 마도성, 마도성.
창가, 창가.
마도성, 마도성, 마도성. 이 번, 이 번, 이 번 좀 까줘. 이 번.
저 안 일어나, 안 일어나.
이 번 철가파.
아, 죽었어요. 아요.
아. 어, 뭐야.
아이고.
정령 한 명 더 있었어?
굴렀다, 굴렀다.
일어났어, 일어났어.
아, 육 번, 육 번 정령이야, 육 번도.
풀었어, 풀었어, 풀었어.
이번 컷.
아,
하트징도 정령.
아, 나도 굴렀어.
굴렀다, 굴렀어.
정령 세 명 있네.
와, 나 죽변.
와, 씨, 계속 보이네. 왜 이렇게 정령이 많아. 특수징 부족하겠는데, 나 지금 폭탄징까지 썼거든? 이제 정령성 찍을 수 있는 징은 세 개밖에 안 남았다, 이거. 방패 일, 이 번까지.
이러다
아, 여치우들이 살파에 반하냐고요? 아니요, 장비 보고 반해요.
<laughs>
살파, 살파 보고 반하진 않죠.
군창 밑에 정천이에요? 딱 하면서 이제 몰라, 몰, 에, 몰라 뵀어요.
일단 그 해바라기가 돼야 되고,
이러면서.
해바라기 튜닝을 해야 되고,
뭐야, 저거 내 저격하는 거야? 고맙니?
<laughs>
나 저격하는 거 같은데. <laughs> 방송 보고 있었어요?
채원님이
아, 뭐.
행님 거?
뒤에 꼬리 길어요 하시는데?
다 듣쥬?
아, 다 듣고 있었네.
꼬리 잘라버릴게요.
나 혼자 얘기했는데, 그거.
마중마도라서 좋아요. 앞에 한 파티.
아니요, 그거 다 들렸어요.
아, 그래요?
어, 네 명?
네.
네 명. 일 번부터. 삼 번 바로.
이번 컷.
삼 번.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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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삼 번.
삼 번부터, 삼 번부터. 삼 번, 삼 번, 삼 번.
결계, 신속,
어, 너무 많아. 우와, 삼 번.
와, 나 맞는다.
우와, 씨.
아이고, 나포.
나포, 나포.
아이고.
얘들아!
와, 또 포획이야.
나쁘 두 방.
아이고.
와, 나 몇 번에 빨리는 거야.
<laughs> 나쁘 두 방 또.
투나포.
우와.
와, 정령해.
미쳤네, 진짜.
야, 이거
행군, 행군하시네, 행군.
야, 진짜.
이리 끌려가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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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잠깐만, 어디지?
내려가요.
저 위로
네.
아, 근데 티피 안 되는데
올라, 올라갈 거죠?
아니, 아니, 서희님
어, 내려, 아,
쟤를 왜 먹었냐?
뒤에 봐요, 뒤에.
아, 여기, 여기.
여기 가자고? 오케이, 오케이.
서희님, 예,
어, 밑에 있어요, 밑에.
그러니까 밑에. 내려갈 준비.
밑에, 밑에.
내려갈 준비. 하나, 다 같이 가야 돼.
네.
하나, 둘, 셋, 지금. 지금. 오케이. 땄다. 일 번, 일 번. 이 번, 이 번. 이 번도 순삭 가능, 순삭 가능. 수호성 순삭 가능. 오케이. 야, 앞에도 두 파티. 앞에도 두 파티. 와다다다다다다. 들어가. 그 살파 있는 사람 들어가요. 이거, 이거 정령, 정령, 정령. 대가리 던져, 대가리 던져. 오케이. 이거 막, 여기 또 정령, 또 정령, 또 정령, 또 정령.
정령, 정령.
어, 정령. 두 파티 더! 뒤에. 여기도 정령. 이거 뭐, 뭔지, 아, 매지진 정령.
정령 컷, 정령 컷.
앞에부터 뚫으면서 들어가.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오케이.
어, 나 굴렀어요.
일 번도 정령, 일 번도 정령.
아, 풀었어, 풀었어.
일 번도 정령. 여기, 여기, 여기.
정령 까는 중. 나이스. 이 번 밑에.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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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고, 돌리고.
빨리 해. 아예 안 된다. <laughs> 채훈님 떨어졌어.
채워 잘 가고.
빨리 죽여, 죽여!
<laughs> 이거 뭐야 이거.
죽였어.
어, 나이스. 와, 씨.
채워 가버렸는데? 가버렸. 오, 체어가 진 호떡의 공격을 받아 사망했대. <laughs>
<laughs> 낙살 진 건데 지금? 아니 증가. 그냥 저거 쓰면 졸라 아프다고 생각하세요 그냥. 예, 내작한 서버예요. 예, 내려오세요. 이속 감속 걸어놨다. 침묵 침묵. 일로 일로 일로. 디피를 일단 채워야 되나? 디피. 어, 디피 어, 어디서 채우지?
어?
디피 팔백 점만 채우면 되거든요. 팔백. 이거 오토, 오토만 죽이자, 죽이자, 죽이자.
돌려, 돌려.
어, 돌려, 돌려.
어, 위에, 위에. 누구?
돌려, 돌려.
게이트오프림 님 추천
조금만 더, 조금만 더,
고고고고.
감사합니다.
사인님 조심.
조금만 더.
오빠
내자야.
내작칸이야.
누구, 누구?
사인님이.
쬐어요, 쟤.
네.
넘어갔어.
여기 일단 잡아, 여기. 오토, 오토 나 죽어? 일단, 일단 한번 잡고. 어, 잠깐만, 일 번은 유저인데? 아니, 아니구나. 오토구나. 오케이, 디피 찼다.
저 앞에 유저들.
음. 매지징 있네. 와, 이거 어떡하지? 어, 여기도 정령. 여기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죽여.
네.
아 저 저주 떴네요.
아, 벌써 떴다고요?
네. 방금 오토 잡아서 그런 거예요.
어? <laughs> 아니, 놀았었어요, 여기서?
네. 계속 놀고 있어요.
아, 그래요? 자, 자. 그러면은,
저도 막판하고 제가 빠질게요.
아니요, 괜찮아요. 일단 올라가세요. 여기 한 번만, 한 번 들어갈게요. 매지징 보이죠, 매지징.
결, 결계 신속돼요.
네, 지금 써줘요, 그럼 바로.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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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쓰지 마, 쓰지 마, 쓰지 마, 쓰지 마. 일단 동굴 한번 들어가자, 동굴 한번. 일로, 일로, 일로 잠깐만.
어, 어.
광침, 광침.
아, 일로, 일로, 일로. 왜냐면 우리 너무 대놓고 가고 있었어요. 잠깐 방심하게 만들죠, 잠깐. 잠깐 방심하게 만들고.
아 진짜 삼 분만 있다 가면 안 돼요?
왜요?
지금 젤리가 이 분 오십 초 남았어요.
네. 아, 그 삼 분 뒤에 우리 죽어 있을 것 같아요. 애들 많이 와서.
어, 삼 분이면 나도 면제 가능인데.
<laughs> 아니, 아니, 저주, 저주 때문에 애들 몰려올 것 같아, 지금.
투 투자의 분파 가능인데 그러면 아.
<laughs>
몰려올 것 같아, 근데.
고, 고민.
잠깐만, 십 초만. 그냥 들어가자, 십 초, 십 초 있다가. 차단으로 한번. 우리 검성 두 분이서 저보다 먼저 가주세요. 제가 내작한 쓸 거라서.
예.
가자, 가자.
방금 김.
네, 먼저 들어가주세요, 지금. 저 매지징부터 깔 수 있으면 까고, 폭탄징도 정령이네요.
네, 제가 매저진 까볼게요.
차단 올려줘, 지금 바로.
네.
간다!
나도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 와.
우와.
하늘에서 뭐 떨어지는데. 뭐야, 사라졌어. 여기 뒤에 일 번 뭐야?
꼬당님 타겟.
응.
아, 정령, 정령 쏘사.
매지징, 매지징. 오케이.
네. 발, 발목, 외정, 외정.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활빵, 활빵도 아파, 활빵도 아파.
뒤에 뭐 쫓아온다.
네, 그냥, 그냥 쭉 길게 앞에.
네.
공주 호박. 이거 사이드 걸렸다.
뭐야? 어디야?
아, 직변 뭐야?
뒤에.
직변 나.
뒤에. 활강. 위에.
네. 뒤에, 뒤에, 애들 와요.
다 떨어지세요.
네.
네.
팽이.
아, 스포, 오케이, 깼다.
와, 또 버스 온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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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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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연막.
와, 저 녹았어.
오케이.
와, 왜 이렇게 많이 아파? 야, 일단 쳐봐.
어, 나 버티겠다. 튀어, 튀어.
일단 쳐봐. 아, 튈 데 없어.
풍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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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풍덩.
<laughs> 튈 데 없어. 어디로 돼?
아, 발목.
와, 씨, 미친.
와!
와, 레이더 미친.
<laughs>
꽉 찼어, 저기.
와.
어, 여기 뭐야? 어?
다 옮겼잖아요, 다.
그러게. 다 본캐로 갔잖아, 거기.
본캐도 옮기고, 부캐도 옮기고.
음.
어, 앞에.
확인. 사 번 마도성이야, 사 번부터.
네.
꼬당님. 타겟.
하나 아예 쬐어요, 지금.
터졌다.
사 번 공주 뽑아.
와, 그냥 없어졌다.
일성장교, 일성장교.
아, 사 번 까, 사 번, 사 번.
예.
일성, 일성 말고. 아니, 사이드 걸렸어.
아, 사 번 아직 안.
야, 사 번 남순만 한번 꽂아주면 되는데.
못 꽂아요.
사 번 뛰었어요?
네.
네.
아, 나 갔다.
네.
그 다음 일 번, 일 번, 일 번. 아, 죽었다.
오우, 씨.
아,
어, 어, 우리 편 왔네?
와, 마족 이제 왔다.
아니, 근데 이거 점사 너무 안 되는데, 이번에? 왜 이렇게 점사가 됐지? 여기서 부활하자, 여기서.
부활하고 있어요?
예. 뒤에도 왔어요, 근데 또.
일단 치우님부터 부활 중.
네.
네. 서희야, 너 누구 때렸어, 처음에?
저 마도한테 갔는데요, 마도?
아, 그래?
네.
아니, 그 마도가 피가 안 달았어. 내가 때리는 거 말고는 아예 일도 안 달았어.
그러니까 마도가 아예 저기 그 구석탱이 뒤로 들어가가지고.
어. 음.
못 따라가. 벽, 벽 넘어가 버려가지고.
어. 근데 가는 동안에 검성, 검성이랑 수호가 오지게 쳐가지고.
아, 그래?
네, 넘어지고 올라가고 막 왔다 갔다 했어.
근데 왜 내 건 안 해줘?
처음 갔어요, 그제, 어제.
거의 안폭의 그거야. 대부야.
불패, 불패 스티그마까지 삼만 어포 남자, 남았다 하지 않았나?
네, 삼만.
삼만 어포?
그게 삼만 팔천이니까 근데 이건 드랙 그러니까 삼만 팔천짜리인데 지금 어포가 육천이에요.
삼만 팔천 남았다고요? 어. 금방 하죠 뭐. 그건데 그거는 삼만 팔천까지는.
네.
불패 전거도 사야 되나요?
그 샀어요. 그때 쟁할 때 샀어요.
어. 아, 샀어요? 그건 얼마짜린데요? 불패 전거는?
그거는 만 얼마?
음.
아, 근데 호법이 기하긴 기하다.
아, 근데
어, 뭐야?
맞아.
호법을 두 개를 키우는 거야, 그러면.
맨날 쟁할 때 맨날 후보, 후보 없어.
음.
아, 이거 내 꽁, 똥꼬닥을 키워야 하나.
빨리
앞에
어, 앞에.
키워야죠.
뭐야? 앞에 정령성 있다.
오토에 끼어있겠다. 신결 돼요.
마주. 다모.
한 명 서인님 몸.
아하.
아!
어, 빠빵.
분파 치웠다.
아,
서인님 몸 내작한 돌자.
어?
사회 돌아, 도, 돌아, 돌아.
닉네임 내작한 꼬당님 보는
아, 저
내, 내작한 죽여, 내작한 죽여,
중.
넘어졌어요.
내작한 죽여. 일 번. 어, 내작한 돌자라고 해서 투돌자를 키웠다는 줄 알았네.
그러니까.
<laughs> 닉네임이 내작한.
아, 그냥 검성이라고 해주세요. <laughs> 저분 만나면.
네.
헷갈리네.
그러니까 말하고도 어 헷갈릴 것 같은데.
아누아르트?
내작한 돌자라고 해서.
아누아르트? 아누아르트? 아누아르트?
아누아르트? 아누아르트?
아누아르트?
라마르크?
아마르트?
라마르.
오, 친구들을 위해서.
난, 난 뭐야, 난 뭐야. 난 군단 장군?
어, 같은 편을 위해서 한번 돌아주네, 여기서.
호법을 두 개 키우는 게 아니고, 저 고결이라는 캐릭은, 그, 어, 시청자분 거 부캐릭이에요, 부캐릭.
구원님
이 캐릭은 뭔, 뭔 템인지는 모르겠어요.
동굴 방어고요.
어, 동굴템이래요. 그냥 부캐릭이에요, 부캐릭. 호법이 없어서 저걸로 노는 거예요. 호법 캐릭이 지금 삼성장교니까, 본캐가.
뭐야, 여기 경비 다 나와 있네.
사이드 걸렸다.
진원용.
저는 사이드 기철.
어, 쭉 내려가자, 일로.
풍 신결 다 돼요.
네. 이쪽은 뭐 그렇게 핫한 거 같지는 않은데, 항상 올 때마다 나는.
음. 오히려 여기 카쿠나 쪽으로 가면 좀 있지 않을까? 어, 앞에 앞에 개 많아.
어, 풍조, 풍조. 얘네 또 왔네. 얘네 아까 그 포스.
풍
저 화살징. 얘네, 얘네 어딜 가든 오는데?
응.
아, 아,
싸우실 거예요?
왔다 왔다 왔다.
아, 나 지금 스킬 균이 없네.
꼬당 꼬당님 찍고 하는 중.
저도 균이 없어요.
이거 수호 잠깐 패자. 수호 조금 패다가.
네, 제가, 제가 이거 뒤에 볼게요.
아, 나 충환인데.
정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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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령.
균형 가는 중.
정령 돼요.
돼요.
신소 결계.
이렇게. 아, 일 번, 그다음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균형 컷. 두 번.
또 정령, 또 정령! 엘라스틴! 육 번.
아 굴렀다.
아,
아!
아!
아, 정령이 두 명씩 있네.
다 굴렀다.
아, 징이 안 찍혔었어, 얘는. 엘라스틴 듣고 알았네.
해달, 해달.
이 번 일단 죽이고. 이 번, 이 번, 아, 못 죽였다.
아, 나 이거 빨았는데. 이거 먹다가 떨어뜨리지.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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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가자. 딱 저주 떴네, 딱. 이거 근데 공님 놀아야 되는데 저주 뜬 거 아니에요, 이거?
어비스에서 노시잖아요, 어비스.
음, 이거 몇 급이에요, 지금 근데 오늘?
아까 칠 급.
칠 급, 칠 급.
칠 급이었나?
형님 강화 잘하시더라고요.
어, 앞에 싸우고 있어요.
오.
음, 오늘 잘 됐어. 제가 이거 일 번. 오케이, 이 번.
네.
내가 삼 번 죽여놓을게, 삼 번 죽여놓을게.
뒤에서도 왔어요, 활강.
네, 사 번. 발목. 뒤에 어디, 어디, 어디?
뒤에, 뒤에요?
앞에.
여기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해약.
오케이. 뒤에 쭉 가, 쭉 가, 쭉 가, 쭉 가. 저기 점프하는 사람들.
어.
띵 걸어올게요. 그거 죽이세요.
짜장면?
아, 죽이세요. 뭐야, 뭐야.
들어갔어요.
나 앞으로 안 가죠.
죽어, 죽어.
캐릭터. 야, 뭐야, 캐릭터 왜 이래. 아, 이 새끼가. 어디 있어? 저거 어디 있어? 아니, 갑자기.
<laughs>
뒤로, 뒤로 걸으시는데?
아, 뒤로 가고 있어요, 지금.
<laughs>
뭐지?
미쳤다.
왜 이래, 왜 이래?
보이면 말해줘.
몰라.
버그 걸렸어.
보이면 말하네.
아, 뒤로 걸어.
채연님 파티 따라다니다가 어포 천 떨궜대요. <laughs>
그 마우스 양쪽 클릭해 보세요.
아, 풀었어, 풀었어. 아, 예, 이거, 이거 화살표 광클해야 돼요. 그, 오른쪽 화살표.
음.
그럼 풀려요. 아, 캐선하면 안 되고, 오른쪽 그 숫자, 이거 있잖아요. 방향 기대기.
어, 왼쪽에. 아, 은신.
인신.
어, 뭐?
삼 급.
간, 간파 가봐, 간파.
어디?
지코섹트. 여기 있다.
앞에, 앞에.
어?
여기, 여기.
아, 저 앞에.
아, 저기.
이십오 미터. 아.
아이.
나도 무슨.
다시 이십, 이십오 미터. 발목.
오케이.
서행, 서행님 눈이 있어도 못 찾아.
이거는 근데 옛날부터 있던 버그라서.
아니, 왼쪽이라며?
아니, 너무 멀리 있었어, 근데 이거는.
응. 나 왼쪽이라 가지고 왼쪽 찾고 있었어.
왼쪽 맞았는데?
<laughs>
그래?
<laughs> 너희 편은 아무도 없다, 서희가.
저게 왼쪽이라고?
어,
십 분.
앞에.
쩡이님 어서오세요.
꼬닥에 지금 나랑 둘이 있었으면은 아니 왼쪽이라 왼쪽이라니까?
앞에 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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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주예요?
그런데 지금은 왼쪽 맞았는데 이러네.
이 번.
<laughs> 아, 진짜.
이 번.
저 오빠 넘어가질 않네, 그냥. 그냥 나 좀 내밀어줘.
어, 잠깐, 맛있는 사람, 맛있는 사람 일 번. 일 번.
일 번.
네.
일 번 제가 한번, 한번 띄울게요.
뭐 가는 중. 라이칸이에요. 예.
아, 한번 띄웠어요. 뭐야, 이거.
오, 야, 그만 쫓아다녀, 얘들아.
연막.
나 이거 상치 좀.
사이드.
아, 그거.
수폭.
뭐야, 일 번.
사제 수폭.
야, 왜 공중포박 사이드 뭐야, 이거. 일 번,
공중포 무조건 사이드 걸려요.
아, 진짜 사이.
수포.
일 번 암습 한 번만 해줄래?
아무도 없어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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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한 번만.
네네네네네.
일 번, 고- 일 번, 저, 아유, 나 죽었다.
부활.
아, 오케이.
제가 하고 있어요, 부활.
네.
아니, 이거 사이드 뭐야, 이거.
아, 아, 사이드 진짜.
마도, 마도 하나 있어요.
네.
서인님 들어갔어요? 살성 친다.
아우, 씨. 삼, 삼 번, 삼 번, 삼 번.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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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점, 나 점.
아하.
아우, 나 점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아씨.
한번 개피.
어, 너무 많아.
철갑.
어, 너무 많다.
아, 뒤에.
아하.
이거 근데 공중푸박만 하면, 뭐야, 왜 이렇게 많아?
무조건 걸려요, 무조건.
어.
공중포 가면 사이드 무조건 걸려요.
왜 이렇게 많아, 근데?
<clears throat>
뭐야, 유주하다. <laughs> 저거 봐봐.
예.
<laughs> 어, 왜 이렇게 많아?
근데 공중포화도 공중포화인데.
아니, 공중푸박만 띄우면은 애가 순간이동하냐, 자꾸. 왜? 이거?
무조건, 무조건 걸려요, 사이드.
그래요?
예.
검성호 안에서 보는 건가, 이거? 어차피 저주라서 이거 끄자, 여기서.
키스크 구 분.
음.
나 왜 공중에 떠 있냐, 왜?
수고하셨습니다.
아이고, 암사님 고맙습니다.
<laughs>
<laughs> 저기서
나 공중에 떠 있는데, 이거 뭐야?
야, 얘 봐봐.
버둥버둥거리고 있네.
어디?
애교 캐릭.
<laughs> 아씨.
버둥버둥거리고 있어.
<laughs>
뭐야, 이거.
<laughs>
와, 씨, 갓겜이네, 갓겜. 와. 키스크 통화하니까 저러고 있네.
나 왜 고문받고 있어?
이거.
<laughs>
아, 개웃기네. <laughs> 고문, 고문당하고 있네, 거기 위에서.
바락.
아니, 몸, 그거 움직여져요?
아니요, <laughs> 아무것도 안 돼.
아무것도 안 돼요?
네.
계산해야 돼. <laughs>
와, 진짜 버그, 씨.
진짜 갓겜이다. 와.
아니, 버그가 왜 이렇게 많지? 이게?
만만 게임.
어.
아, 갓겜.
네, 네, 꺼놔야겠다. 공님 들어오세요.
해도 안 돼. 이에스씨도 안 돼.
키 세팅 하세요, 키 세팅.
이에스씨 오 눌러봐요. 오.
아, 오, 오는 되네.
네, 오, 오 해야 돼, 오.
저 본캐 좀 들어갈게요, 본캐.
거미줄이 걸린 것 같네.
드레드 준비하자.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했어요.
고맙습니다.